안녕하세요. 둥근힘 저희 집입니다. 둥근힘 힐링센터라고도 합니다. 지금부터 주차장에서 집 안에 우리 저 마당 잔디밭이죠. 잔디가 아주 예쁘다고들 하네요. 그래서 잔디밭을 거쳐서 저희 안으로 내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둥근힘 힐링센터 외부하고 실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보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집에 오셔서 힐링도 하시고 둥근힘 프롭테라피 체험도 하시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신발 벗고 안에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또 그런 것도 예쁘죠? 그래서 안에 문을 닫고 안에 들어가면 2층 계단이 보이죠? 2층 계단에는 예쁜 꽃들이 계단에 늘어져 있습니다. 꽃길만 걷게 해주겠다는 의미를 두고 제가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는 피노키오가 이렇게 반겨주고 있네요. 또 안으로 가볼게요. 보시면 여기는 붕어 어항이 있어요. 어항에 보면 키싱구라미가 아주 대장으로 아주 자리를 잡고 조그만 열대어인데요. 아주 제가 대장처럼 가운데 올려있죠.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실내가 보여지고 또 이렇게 앞에 TV가 있고 저기 멋있는 시계가 보이죠? 이 시계가 외국 이태리에서 300만원짜리 30년 전에 산 거랍니다. 지인한테 선물 받은 거예요. 골동품 가게 가면 또 얼마 받을지 모르죠. 자, 요 방. 네, 첫 번째 방입니다. 오늘 손님이 오신다 그래갖고 지금 청소를 해놨어요. 자, 요거 두 번째 방.
자, 이렇게 보시고 또 이제 주방으로 갈게요. 이건 매스컴, 예전에 여기 회장님께서 매스컴을 많이 타가지고 이렇게 나왔던 겁니다. 오래전에 나왔었죠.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거는 화장실. 자, 안으로 들어가면 주방이 나옵니다. 주방이에요. 자, 주방 보시고 탁자가 좀 길죠? 10명은 좋게 앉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또 꽃이, 제라늄이 뽐내고 있습니다. 요거는 얼마 전에 회장님이 돈 130만 원인가 들여가지고 인삼밭을 한다고 해놨다가 실패한 장식장이에요. 그래서 제가 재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이제는 체험, 둥근힘 프롭테라피 체험하는 곳, 체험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요즘 코로나라 교육이 없는데 저 1급 지도자 연수 작년 6월 달에 하고 그 뒤로는 못했어요. 자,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이건 요 보이는 갈색은 다다미 바닥입니다. 그래서 히든케어 할 수 있는 침대가 보이죠? 그 히든케어 교육할 때 쓰는 침대고, 이렇게 유튜브 찍을 때도 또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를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1층, 2층은 나중에 또 시간 내면 또 보여드리고 하고, 지금 저희가 방이 8개 있으니까 지인들이나 아니면 좋으신 분들, 힐링이 필요하신 분들은 오시면 반갑게 맞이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번에 또 달라지면 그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사무실 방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인체 중심이라는 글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한문으로 인체 중심이라고 저희 요 인체 중심에 대해서 회장님이 연구하신 거를 가지고 여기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